아, 네, 어서오세요. 타임오션입니다. 아, 드디어 연휴가 끝났네요. 연휴 동안 매매하고 싶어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월요일에 좀 장이 열리긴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장이 너무 재미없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부터는 쉬는 날 없이 쭉 이어갈 텐데, 자, 이번 영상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과 내일 매매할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단 한 가지인데요. 자, KODEX WTI 원유 선물, 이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재 오천칠백 원에 신용으로 매수한 상태고요. 사백만 원 처음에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개미들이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신용이 안 되더라고요. 신용으로 좀 사고 싶었는데 그래도 현금으로 일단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분할 매수 했습니다. 한 번에 원래 오천칠백 원에 싹 다 들어갈까도 생각했는데, 아이, 내일 다음날 떨어지겠지 하고 이때부터 조금 분할 매수를 했는데, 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마이너스예요. 자, 그래서 현금은 한 매입 단가 사천 원 정도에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물려있는 상황이고, 신용은 오천칠백 원에 사백만 원 정도 물려있는 상황입니다. 아, 오천칠백 원에 들어갈 때만 해도 여러분, 저는 이때가 바닥인 줄 알았죠. 이만 칠천사백사십오 원이 완전 최고가였으니까, 와, 오천칠백 원만 돼도 완전 바닥 아닙니까? 그런데 바닥이 아니었어요. 지하실이 있더군요. 그래도 다행히 현금으로 분할 매수를 한 덕에 일단 평단가는 많이 낮춰져 있는 상태인데, KODEX WTI 원유 선물만 지금 가지고 있는데, 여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티엔들 있죠? 신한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이티엔이랑 삼성, 또보다 뭐 미래에셋 이런 거, 아, 이, 이것도 좀 들어가고 싶었긴 한데 솔직히 조금 쫄렸어요. 주가도 봐봐, 삼백십 원이랑 팔백삼십오 원. 아, 완전 증발되기 딱 좋을 가격이죠. 증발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쫄려가지고, 그래도 KODEX WTI 원유 선물 요거 이티에프는 그래도 상장 폐지는 안 될 것 같죠. 그래가지고 일단 안전하게 요것만 매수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만약에 정지가 안 먹었으면 이것도 매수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무서워갖고 요거 하나만 매수하게 되는데, 아, 매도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이상은 한 번은 터치해 줄 것 같은데 좀 장기로 들고 가야 하나, 일단은 상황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현재 미국장에서 해외 선물 더블유티아이가 조금 많이 오른 상태여 가지고요. 일단 내일 얼마나 오를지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일 매매할 종목들, 관심 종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유비케어, 넥슨지티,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그 다음 대아티아이까지 요 네 종목은 제가 조금 세게 카운트 펀치를 한번 날릴까 해요. 이 새끼들 한번, 요놈들 한번 제대로 잡아가지고 뼛속까지 발라먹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어놨어요. 대아티아이는 오천칠백십 원까지 매, 그 내려오면 분할로 매수를 할 예정이고요. 에이프로젠 마찬가지죠. 삼천오 원에 살포시 선 하나 그어놨습니다. 넥슨지티, 아, 선 세 개나 그어놨어요. 다 매수 걸어 놓을 겁니다. 이까지 쭉 빠져가지고 개미들 조금 많이 손절할 때 받아갖고는 뼛속까지 진짜 한 사골까지 한번 올가 먹을까 합니다. 자, 유비케어 마찬가지요. 칠천십 원 딱 개미들이 육천구백구십 원에 손절하기 딱 좋을 가격이죠. 요 바로 위에서 한번 살포시 선을 한번 그어봤습니다. 여기 강한, 여기 강한 지지선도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 뭐 방탄 관련주, 뭐 정치 관련주, 뭐 코로나 관련주는 여전히 많죠. 그 다음에 더불어서 남북 관련주까지 위 종목들은 내려오는 상황 보고 짧게 좀 비중 조절해가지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지금 상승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파미셀, 렘데시비르 관련주죠. 굉장히 거래대금도 지금 많이 터져 있는 상황인데, 요 종목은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한번 투매 내려올 때 시원하게 한번 받아볼까 합니다. 자, 미중 무역 전쟁 수혜주도 저기 샘표랑 유니온 볼 수 있겠고요. 자, 내일 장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지금 미국 선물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어요. 현재 나스닥이 지금 팔천구백오십사까지 지금 뭐 delay가 있긴 한데 구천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바라보기 직전까지 와 있고요. 미국은 상당히 지금 상승 추세가 확실해 보이네요. 기름이 많이 올라야 될 텐데, 기름이. 아, 기름 오늘 한 사십 불까지 안 가나요? 사십 불까지 가면 주식 은퇴인가요? 개소리하고 있죠. 최근에 코스피 형님이랑 코스닥 형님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더불어서 미국 장들까지 너무 많이 올라서 조정을 한번 줄까 싶기도 한데 오월 중에는 한번 조정을 주겠죠. 근데 이 말을 삼월 말부터 했어요. 삼월 말에도 조정은 한번 주겠지, 사월엔 주겠지, 그리고 오월이 찾아왔네요. 이번에도 조정을 줄까요? 오월에는 진짜 조정을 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타임오션이었고요. 자, 내일 매매도 여러분 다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관심 종목에 약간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